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그 지난번에 여러 가지 터미널 블럭의 연결 방식들을 설명을 잠깐 드렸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각각의 연결 방식에 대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제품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제품이 저희가 이제 큐티라고 부르는 시리즈의 터미널 블럭인데, 이 큐티라는 시리즈는 저희가 Quick Connection이라는 이름에서 Q를 따와서 Quick Connection 터미널 블럭 타입 이렇게 불러서 큐티라는 이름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일반적인 터미널 블럭들이 아마 이렇게 그냥 위쪽에 되어 있는 방식들을 많이 보셨을 건데요. 어, 여기는 보면 그 터미널 블럭에 케이블이 인입되는 부분들에 전부 다 이상, 이런 그 주황색으로 레버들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걸 이용해서 저희가 어, 그 와이어를 연결할 때, 어, 빠르게 연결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그 방식을 지금, 어, 좀 이따가 다시 한번, 어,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일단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제품군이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가장 기본적인 거는 연결 방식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저희는 이제 모델명에 이름을 붙여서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 양쪽에 가장 기본적으로 이쪽에서 들어와서 이쪽으로 연결되는 방식들, 이런 양쪽 이쪽에서 들어와서 이쪽으로 나가는 방식들이 보통 가장 기본적인 일 대일 방식의, 어, 터미널 블럭인데, <clears throat> 저희가 여러 가지 터미널 블럭 중에서 이 시리즈에 따라서 이름에 큐티 뭐 사이즈, 큐티 일 점 오 square, 큐티 이 점 오 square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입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기본적인 큐티 이 점 오 또는 큐티 일 점 오 이런 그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여기 하나에서 하나가 케이블이 들어와서 양쪽으로 분배시켜주는 타입들이 있어요. 요, 요런 거는 저희가 양쪽에 두 개니까 큐티 뭐 square, 그 다음에 TWIN 이렇게 이름이 붙습니다. 그래서 일 대 이로 분배하는 방식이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요쪽에 두 개, 요쪽에 두 개가 따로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 들어온 쪽, 나간 쪽으로 두 개씩 되어 있는 타입이 있는데, 요게 저희가 네 개라고 되어 있어서 quattro라고 이름을, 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큐티, 그 다음에 square, 그 다음에 quattro라고 이름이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까지 기본적으로는 일 단 레벨에서 저희가 말씀을 드린 건데, 여기 보면 이렇게 튀어나와서 이 단으로, 양쪽으로 이 단으로 되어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요 이 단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쪽에 라인이 아래 하나, 위에 살짝 올라와서 하나씩 이렇게 연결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삼 단짜리도 있습니다. 삼 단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 요 타입 같은 경우에는 삼 단까지는 아마 없을 거예요. 요게 이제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결선에 조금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없고, 어, 여러 가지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러 가지 액세서리들을 사용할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여기 브릿지 지금 시스템이 되어 있는데, 브릿지는 각각 다른 모양이고 다른 스퀘어 수, 사이즈에 상관없이 한 라인으로 전부 다 연결할 수 있게끔 제품 자체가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터미널 블럭의 가장 기본적인 역할은 이제 여러 개의 신호들을 분배를 시켜주고 연결시켜주는 역할들인데, 그 중에서 이제 특수한 타입으로 설계된, 어, 터미널 블럭들이 있어요. 보면 여기 위에 요런 여러 가지 뭔가 꼽혀 있는 것들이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콤비, 콤비라고 부르는 제품군들인데, 여기 보면 요 블럭 자체가 한쪽에선 저희가 아까 큐티라는 Quick connection 방식을 이용해서 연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 핀이 하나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면 일반적으로 이쪽하고 이쪽하고 다른 타입이죠. 네, 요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요런 커넥터를 사용해서 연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요 위에 붙는 이 커넥터 액세서리들도 요건 지금 큐티, 요 큐티 샘플이기 때문에 큐티 타입의 연결 방식이 채택이 되어 있고, 각각의 다른 연결 방식들에 대해서는 위에 모양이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아마 다른 시리즈에서 아마 확인을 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연결을 위쪽에다가 하고 얘를 요게 맞는 커넥터에 꼽아서 쓰는 방식이고요. 요 뒤에 보면 요게 이제 요 추가 액세서리가 있는데, 이게 없을 때 저희가 이제 위에서 빼면 그냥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는데, 이게 있는 이유는 요 뒤에 보면 터미널 블럭이 홈이 있습니다. 홈이 있어서 요게 이제 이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터미널 블럭에 꽂게 되면 이렇게 들어가면서 쉽게 위에서 빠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요 액세서리를 추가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꼽아서 뒤에서 보시면 요 레버를 저희가 이렇게 잡고 들어야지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요걸 꽂게 되면 여기 이제 밑에 이 아래쪽에 홈에 이 걸쇠 같은 게 이제 걸리게 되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타입 중에서 또 하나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 까만색, 요거는 저희가 안쪽에다가 퓨즈를 넣을 수 있게 되어 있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미 이 전체가 하나의 퓨즈를 연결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고정되어 있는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게 있고요. 그래서 하나를 떼서 보여드리면 요게 이제 여기 보시면 양쪽에 쇠붙이가 있어서 양쪽을 연결하게 되어 있고요. 실제로 여기 커버를 열어서 안쪽에 네, 퓨즈를 안쪽에 삽입해서 연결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게 이미 여기에 연결이 고정이 되어 있어서 뭐 따로 뺄 수 있는 타입은 아니고요.
음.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런 타입들도 있어요. 요거는 이제 다이오드, 어, 다이오드 방식, 퓨즈 타입 전부 다 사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가 있는데, 여기 보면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중간중간 비어 있는 타입들의 터미널 블럭들이 있는데, 요런 데다가 저희가 이제 필요한 기능을 가진 액세서리를 이렇게 장착을 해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다이오드 같은 걸 쓸 수도 있고요. 저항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니면 뭐 퓨즈를 꼽을 수 있는 액세서리를 저희가 여기다가 사용할 수도 있어요. 네. 그 다음으로 저희가 또 이제 자주 쓰는 게 여기 보시면 요 이상하게 튀어나와 있는 타입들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나이프 disconnection이라는 기능을 가진 어, 블럭인데, 이 종류에는 두 개가 있습니다. 저희가 보시다시피 이런 조그마한 나이프로 두 개를 연결해 주는 방식이 있고, 아예 나이프가 처음부터 이렇게 고정으로 달려 있는 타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왜 쓰냐면, 실제로 제가 현장에서 뭔가 어, 가끔 테스트를 할 경우에 이제 이 테스터기를 이용해서 이쪽에 양쪽에 도통이 잘 되고 있는지 아닌지 뭐 확인하는 작업들을 하는데, 네, 지금 보면 이 나이프를 뺐기 때문에 중간에 연결이 안 돼 있어서, 네, 나이프가 없으니까 소, 이제 연결이 안 돼 있죠. 제가 네, 나이프를 연결을 하고 했을 때 네, 소리가 나면서 이제 도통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통상 저희가 전류를 측정할 때 전류 중간에 선을 단선을 시키고 양쪽에 흐르는 전류가 얼마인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 이게 되게 유용하게 양쪽에 연결하고 얘를 이제 나이프를 뽑고 단락을 시키고, 아, 이제 이 선을 끊고 이 테스터기를 통해서 전류가 흘러가는 걸 확인하게끔 할 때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시다시피 엔드 커버들, 그 다음에 위쪽에 여러 가지 이런 액세서리, 그 다음에 마킹에 관련된 액세서리들 전부 다 같이 지원을 하고 있고요. 어, DIN rail에 전부 다 이렇게 mounting을 했을 때 하나의 라인으로 전부 다 브릿지 시스템이 연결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bridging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뭐 따로 구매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중요한 건 여기에 이제 큐티라는 연결 방식이 어떻게 되느냐라는 건데, 결선할 때 저희가 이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보시면 여기가 다른 단자 터미널 블럭들하고는 보면 좀 다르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퓨즈니까 퓨즈는 이렇게 하나로 이어져 있다라고, 일반적인 터미널 블럭은 연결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연결 방식에 대해서 지금 잠깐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요 위쪽에 여기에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요 케이블 인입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런 ferrule을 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안쪽에 칼날이 있어서 피복을 자동으로 벗겨주는 방식이 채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칼날이 이 그 금속 슬리브를 벗길 수는 없으니까 요거는 그냥 요 상태로 빠른 작업을 해야 될 경우에 사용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이거를 보시면, 예, 이게 만약에 예, 이렇게 하면 보시면 케이블이 지금 요 주황색이 이 위쪽에 위쪽에 있는 원에서 제가 이거를 잠그면 요게 이렇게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그에 따라서 이 아래쪽에 있는 케이블이 삽입이 처음에 이렇게 방향이 되어 있다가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요 양쪽에 있는 칼날에 의해서 이 피복이 자동으로 그 이제 벗겨지면서 그 금속 부분 양쪽의 칼날 부분이 얘를 잡아주면서 도통을 시키게 되는 건데, 네, 실제로 보면 케이블이 지금 이렇게 잘려서 여기가 벗겨지면서 양쪽에 이 금속이 맞닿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이 이제 기존에 저희가 ferrule을 찍고 이걸 피복을 벗기고 전선을 다시 잘 정리를 해서 다시 연결하고 하는 것들에 비해서 시간이 되게 빠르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요 간단하게 이번에 저희가 큐티라는 시리즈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